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이제 온라인이 아, 막바지 수업입니다. 온라인 수업이요. 예, 우리 교실에서 요즘 그 독일어 스마트 교실 아주 여러분 스마트한 학생들이 모여서 수업하는데 아, 교실에서 할 때보다 선생님은 더 여러분의 활발한 모습을 봐서 참 음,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하지만 또 코로나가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 이 시대에 아, 우리가 어, 음, 같이 섞어서 어, 수업을 해야 되니까 또 온라인 온라인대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최근에 현재 완료 어, 우리 교과서 맨 마지막 단원인데 조금 어려웠죠? 그래서 당분간 오늘 아, 이번 주 이제 뭡니까? 아, 화요일 날은 우리 학교에서 역시 Beste Freunde 계속하고 어, 그러면 사 단위 중에서 이제 삼 단위가 온라인 수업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불규칙 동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어, 나머지 두 시간은 우리 또 어휘, 그러니까 A eins 어휘를 또 계속 공부하고요. 그 다음 주에는 아마 학교에서 한번 또 현재 완료 연습을 같이 하는 시간을 한번 마련했으니까 그렇게 일단은 정리하고 정리하고 <laughs> 열심히 또 한번 준비해 봅시다. 자, 선생님이 어, 이거 역시 믿을 수 있는 교재에서 한번 어, 가져왔는데요. 여기 아, 봅시다. 슬라이드 쇼로 해서 어, 오늘은 필기를 좀 더 신경을 써보려고 하는데 한번 어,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어, unregelmäßige Verben, 어, regelmäßig가 규칙이라는 말이에요. 규칙. 한번 봅시다. 이거를 펜으로. 음. 그래서 어, regelmäßig 이거 네. 근데 un이 붙으면 이제 규칙이 아니라는 말이니까 영어의 un하고 비슷하죠. 불규칙이 unregelmäßig란 말이고 이게 동사가 여러 개 있으니까 이제 복수로 쓰였으니까 어, 정관사 d에 어, 영향을 받는다. 예, 지난번보다 좀 잘 써지네요. 자, 그래서 왼쪽 거 불규칙은 사실 암기 아니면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요거는 원형입니다. Infinitiv 영어 비슷하죠. 그 다음에 Präsens 요거는 현재 인식 변화도 불규칙이 있으니까 그건 섞여 있을 테니까 한번 살펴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Perfekt, 독일어의 Perfekt는 이게 형용사로 쓰면 뭐 완벽한이라는 형용사겠지만 명사로 쓰면 이거는 현재 완료를 의미해요. 현재 완료는 우리 뭐죠? 지난번에 배운 대로 <clears throat> 어, have, 영어의 have 피피가 많지만 어, 처음부터 이거는 ist라는 거는 어, sein 동사를 의미하죠. 그래서 어, haben이 어, 많, 편의상 이제 삼 인칭으로 쓰였지만 haben이 많으니까 어떨 때 sein으로 쓰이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한번 다 같이 공부를 하고요. 이거는 Wie ist das Verb in deiner Sprache? 이거는 이제 한글로 뜻이 뭔지도 한번 써보라는 의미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어, 피피, 즉 어, 과거분사죠. 어, 그것을 위주로 공부하지만 더 폭넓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사전을 찾아서 어, 현 영어에서도 어, go, went, gone 하듯이 이렇게 과거까지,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현재 완료를 더 많이 쓰지만 과거를 안 쓰는 건 또 아니에요. 그리고 어, 문학 또는 책을 공부하려면 음, 또 문어체에는 또 과거도 쓰기 때문에 또 우리 sein haben 또 과거를 또 많이 쓴다는 걸 지난번에 배웠었어요. 자, 다양하게 하여튼 폭넓게 공부를 하고 우선은 어, 과거분사, 현재 완료는 역시 과거분사를 쓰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자, 처음에 fahren이 기본 동사인데 ab이 붙은 것은 여러분 프린트하면 알 수 있듯이 ab 이거는 이제 분리전철이라는 걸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fahren은 차 타고 가는 건데 ab이 붙으면 출발을 의미해요. 그래서 차 타고 이제 출발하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이거는 분리가 된다는 의미고 현재니까 현재는 자세하게 설명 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도록 하고, 더 커지면 좋은데, 자, 음, ist, sein과 결합한 거 꼭 기억을 해야겠죠. 당연히 움직임. 가장 기본은 뭡니까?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은 한번 써볼까요? 일단 gehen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fahren, 또 뒤에 나오겠지만 기본적으로 gehen, fahren, 어, fliegen, 비행기 타고 우리 fliegen 동사 배운 적이 있었죠? 요 세 가지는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Gehen, fahren, fliegen. 자, 그 다음에 어, ist abgefahren. 어, 여기 뒤에 보면 fahr, 아, 요걸 먼저 사실 공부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fahren 당연히 ist gefahren. 어, 그러니까 피피를 만들 때 어, 분리동사는 말 그대로 분리가 ab하고 fahren에서 분리가 되니까 중간에 어, ge를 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ist abgefahren 이거 암기를 해야 돼요. Ist gefahren, ist abgefahren. 자, 그 다음에 분리, 중요한 분리전철이 어, ab도 있지만 또 an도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 보통 ab도 전치사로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 분리전철은 전치사에서 온 게 어, 팔, 구십 퍼센트 됩니다. 자, fangen은 원래 잡다라는 뜻인데 고양이가 쥐를 잡다 그런 뜻인데 an이 붙으면 그러니까 시작하다, beginnen이라고 우리 배운 적이 있었죠. 그래서 어, 시작하다는 뭐 움직임은 아니니까 어, hat angefangen, 안개, 안개가 많이 있어, 안개. 어. Angefangen.
음, 그러면 fangen, 여기는 안 나오지만 fangen도 찾아보면 ge, 어, gefangen 나와요. 피피가. 그래서 거기다가 an까지 붙인 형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수업이 시작되었죠? 어, 수업을 시작했다. 어, 지나간 사실은 현재 완료로 만드는 것을 연습하고요. 그 다음에 ankommen, 이게 중요한 동사죠. 그러니까 abfahren 출발, ankommen은 도착. 도착하다. 차 타고 나는 몇 시에 출발해서 몇 시에 도착했다. 이런 말 많이 쓰니까 알아두도록 하고. 자, kommen은 뒤에 나올 것 같아요. kommen은 kommen, kommen 나오죠. 기본 동사니까. 이것도 역시 움직임이죠. 가다, gehen, kommen. 음, kommen도 반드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Gehen, fahren, fliegen, kommen. 그래서 어, gekommen. 보통 en 붙이면 무조건 이건 불규칙으로 이해를 해야 되고요. 자, hat가 아니라 ist. 물론 ich면 ich bin gekommen이겠죠. 그런 예문들은 아마 다음번에 한번 선생님이 소개를 할까 합니다. 우선 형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 ange가 많다 그랬죠? <laughs> 분리는 중간에 ge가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rufen은 원래 부르는 건데 옆에서 부른다? 전화기 옆에서. 이걸 어, 통화하다, 전화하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은 특히 anrufen은 사격이라는 걸 기억할 거예요. 어, 누구에게 전화하다. 에게라고 무조건 삼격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 ich habe angerufen, er hat angerufen. 역시 ange가 붙고, 그러니까 rufen의 피피는 gerufen이에요. 근데 anrufen의 피피는 angerufen. 어, 분리해서 항상 앞에 강세를 줘서 angerufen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계속 분리가 앞에 나오네요. Auf 원래 위에란 말이지만 stehen은 서 있는 거예요. Aufstehen은 위에 서 있다, 침대에서 누워 있다가 자리에서 이제 일어났다. 어? 일어나는 거. 자, 이것도 이제 ist로 나오네요. 이거는 뭐 우리 지난번 교과서에서 왜 sein이냐, 장소 이동, 또 상태 변화, 이건 두 가지로 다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백 퍼센트 sein이다. 그리고 기본 동사 stehen의 피피는 gestanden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ge를 붙여서 aufgestanden. 예를 들어서 나는 여섯 시에 일어난다. Ich bin um sechs Uhr aufgestanden. 그런 예문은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 어쨌든 여러분도 사전 찾아가면서 그런 예문들이 분명히 나올 거니까 잘 메모해 두기 바랍니다.
자, sehen 동사도 보다 중요한 거죠. 어, 근데 aussehen 하면 뭐뭐처럼 보인다 그런 뜻이에요. 뭐 현재에서도 이거 불규칙인 거 우리 이미 배웠고요. 현재는 오늘 많이 얘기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어, hat gesehen, 어, hat ausgesehen, ge가 중간에 붙는 거 여러 번 지금 강조하고 있으니까 꼭 기억하길 바라고요. 어, 뒤에 나오겠지만 sehen의 피피가 gesehen이에요. 얼핏 봤을 때 규칙인 것 같지만 아까 뭐라 했어요? 끝, 끝에 en으로 끝나면 이건 무조건 불규칙으로 다룬다는 거. 그 이유는 이제 어, 피피만 봤을 때는 비슷한 것 같은데 과거에서 많이 변해요. 자, 과거도 한번 찾아보세요. 자, bekommen. 아, 여기까지가 분리인데 be가 붙으면 이건 비분리예요. 비분리니까 어, 그렇죠. 현재에서도 어, 분리는 분리가 되고 어, 비분리는 그냥 그대로 붙어서 그 강세가 be에 없다는 걸 우리 이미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받다, 뭐 거스름 또는 받다, 받는 건 많이 있죠. 선물을 받다. 그래서 hat bekommen. 자, 웬만하면 haben이에요. 특히 나는 선물을 받았다. 목적어 있어. 사격 목적어가 있으면 이건 무조건 haben입니다. 참고로 알아두길 바라고요. 아, 그리고 비분리는 ge가 없어져요. 왜냐면 비분리 전체 자체가 ge하고 같은 개념으로 본다, 본다는 거죠. 이미 앞에서 교과서에 있는 걸 다시 한번 정리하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kommen 뒤에는 어, 아까도 있었죠. 아, 어, ankommen, bekommen 다 kommen이지만 ankommen 아까 뭐였죠? ist angekommen이었고 bekommen은 hat bekommen. Ge가 없다 보니까 어, 얘는 얘도 ge가 없었으면 그냥 ankommen 같겠죠. 그러니까 원형과 피피가 같은 것들이 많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은 특징이 있는 것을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bleiben. Bleiben도 많이 쓰여요. 이거 stay, 머물러 있다 그런 말인데 이거는 sein 동사와 비슷하게 또 많이 쓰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난번 교과서에도 있다시피 sein, bleiben, werden 이 기본 동사 세 개는 무조건 sein과 결합한다. 그거는 암기해둬야 돼요. 자, bleiben 피피는 gebleiben 이러면 절대 안 되고 geblieben. 요게 모음 변화를 잘 봐야 돼요. Gebleiben 절대 아니다. Geblieben 길게 묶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 무조건 sein과 결합한다. 꼭 기억하세요. 자, bringen 가져오다니까 어 얘는 많이 변했네. Gebracht. 아까 en 붙으면 백 퍼센트 불규칙이고 t로 붙이면 어 얘는 좀 섞여 있어요. 이 t는 원래는 규칙이 많죠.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옆에다 쓸게요. 어, machen.
너 어저께 뭐 했어? 할 때 machen의 피피는 gemacht. 얘는 뭐 haben이니까 Was hast du gestern gemacht 그런 말인데 ge 붙이고 어간 붙이고 t 붙이는 거. 얘는 규칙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아까 bringen은 어, gebringt라면 규칙이지만 뭐 중간에 많이 변했으니까 당연히 불규칙. 그래서 얘는 두 가지가 섞여 있어서 뭐 혼합 변화라는 말을 쓰는데 어쨌든 혼합 변화도 어, 불규칙이다라고 어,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Bringen, gebracht. Denken, 어, 생각이 중요하죠. 사람이 생각 없이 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gedacht 얘도 혼합 변화이지만 어쨌든 불규칙 많이 변합니다. 자, 드디어 이제 또 어, 불규 아 뭐죠 어, 분리동사 나왔죠. Laden은 원래 뭐 차에다 짐을 싣다 뭐 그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ein이 붙으면 어, 안에 차 안에다가 짐을 싣는 이유는 누구 손님을 초대하기 위해서 영어의 invite의 의미로 많이 쓰이죠. 그러면 일단 laden의 피피가 geladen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분리니까 중간에 ein을 붙여서 ich habe eingeladen, er, sie hat eingeladen. 예. 특별한 일이 없으면 haben이다. 그것까지 기억을 하고요. 그다음에 essen, 먹다. 어, 중요하죠. 나는 밥 먹었어. Ich habe gegessen. Essen의 피피는 gessen이 아니라 중간에 또 발음상 gessen 좀 힘들어요. Gegessen. 그 다음에 fahren은 아까 했고 fernsehen. Sehen 동사 중요하죠. 보다. 이것도 다 배운 거고 gesehen인데 fern은 불, 어, 분리전철. 어, fern은 전치사는 아니지만 전치사나 부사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멀리 보다, 이건 티비 보다라는 말이니까 ich habe eine Stunde ferngesehen 하면 나는 한 시간 동안 티비를 봤다. 에? 자, 열심히 뭐 암기하다 보면 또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Finden의 피피는 gefunden, 얘는 많이 변했네요. 자, 어, haben은 선생님이 언급 안 할 테니까 sein 좀 잘 기억하세요. 아, fliegen 이거 중요한 거 아까 얘기했죠? Geflogen 이것도 많이 변하고 ist 왜? 어, 움직임 꼭 기억하고요. 자, 조금 빨리 갑시다. Geben은 주다, 주었다. Ich habe gegeben. 어, 꼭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gefallen. Gefallen은 어, fallen이 기본 동사인데 fallen은 음, 원래 떨어지는 거예요. 뭐 계단에서 떨어지다, 낙엽이 떨어지다. 에. 그런데 ge가 붙으면 얘는 비분리죠. 뜻이 좀 많이 달라져서 마음에 들다. 음, 피피가 어, gefallen. 오, 얘도 아까 bekommen하고 같은. 그러니까 fallen은 여기는 안 나오지만 어, fallen의 피피가 gefallen이에요. 그러니까 gefallen은 떨어졌다. 그때도 gefallen이고 문맥에서 <clears throat> 책이 마음에 어, 들었다.
그때는 das Buch hat mir 삼격이죠. 어, gefallen. 그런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사전 찾아서 그 예문을 일단 알아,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간 없으면 <laughs> 다음 주에 같이 또 할게요. 어쨌든 요거 gefallen, gefallen 잘 기억하고요. Gehen은 이건 중요한 기본 동사죠. gegangen이고 아까 쓴 대로 sein과 결합한다. Gewinnen 승리하다. 이, 어, 경기에서 뭐 이기는 거 중요하니까 gewonnen. Haben 이건 기본 동사고 haben은 여기 gehabt로 나오지만 요거는 과거로도 많이 쓰이니까 haben, hatte, gehabt 이런 식으로 삼 단 변화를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데 하여튼 알아두세요. 바로. 그 다음에 어, heißen인가요? 어, 뭐 이름 또는 어떻게 불리우다 그런 말이니까 heißen은 geheißen 이 형태를 잘 기억하고요. Helfen 많이 쓰이죠? 삼격. 어, 삼격은 어떨 때는 sein이고 어떨 때는 하, haben인데 haben이 더 많아요. Geholfen. Ich habe meinem Vater geholfen. 나는 아버지를 도와줬다. 네? 하여튼 불규칙은 뭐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머리 좋으니까 선생님은 열 번 써야 되는데 여러분 다섯 번 쓰면 다 외울 거예요. 자, kennen 알다죠, 알다. Gekannt. T지만 얘는 여기 당연히 규칙은 없어요. 변한다. 알다. Kommen 아까 했고 können 이건 조동사인데 조동사도 변화를 시킬 수 있죠. 그래서 음, gekonnt가 됩니다. 조동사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 나중에 교실에서 다시 정리해 주겠습니다. 오늘은 어, 조동사는 좀 빼고 합시다. 라, 하지만 여러분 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Laufen 뛰다. 아, 얘도 이거네. Laufen 뛰다. 음, 움직임. Laufen. 그러니까 gelaufen ist sein과 결합한다. Lesen 어, 읽다, 책 읽다. Hat gelesen. 그 다음에 bringen 아까 했잖아요. Gebracht. 그럼 mit는 이렇게 함께 가져오다. 어? 함께가 더 강조된 표현이니까 어, 가져 무엇을 가져가다 뭐 그런 말. Mitgebracht. 아까 gebracht 하면 mit만 붙이면 분리는 중간에 개가 되는 겁니다. 어, fahren 차 타는데 mitfahren은 뭐 동승하다, 같이 타고 가다, 뭐 카풀하다 뭐 그런 뜻으로 쓰이겠죠. 어쨌든 fahren이 기본이니까 어, sein과 결합한다. Mitgefahren. 자, mögen도 좋아하다인데 얘는 어, 조동사로 음, 영어의 like지만 독일에서는 조동사로 간주를 여전히 한다는 우리 아마 교과서에서 배운 적이 있어요. 음, gemocht. 어, 실제로 조동사도 어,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아까 뭐 있었지? 음, 아, können. Können만 예를 들어볼게요. Können, konnte. 음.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현재 완료가 좀 복잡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사실 과거로 많이 쓴다는 거 좀 미리 알아두길 바랍니다. 음. 자, mögen도 좋아했다, mochte. 예. 실제 우리 möchte라는 게 있는데 möchte는 어, mochte와 다르죠. 이건 좋아했다고, 얘는 하고 싶다. 그러니까 영어에서도 would like라는 말이 있잖아요. would를 쓰는 것은 어, 음? 어떤 공손법을 나타내듯이 어, 이것은 음, 과거에다 Umlaut 붙인 게 어떤 공손 형태가 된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길 바랍니다. 아, 또 나왔어요. müssen은 musste. 과거, 과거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 특히 지금 선생님 언급한 것들은 꼭 기억을 하길 바랍니다. 자, 현재 완료도 쓸 수는 있으니까 참고로. 자, reiten은 말, 뭐 승마하다, 말 타다 그런 말인데 geritten 얘도 움직임이네요. Schlafen 잠자는 거 geschlafen. Schreiben 어, 아까 bleiben, geblieben 했었죠? Schreiben도 형태는 비슷하네요. 모음 형태가 geschri, geschreiben 절대 아니에요. 어, 꼭 기억하길 바라고요. 자, 그럼 한 페이지 더 있으니까 유지를 안 해. 일단 안 하고, 아유, 아, 스마트. 자, 그러면 두 번째 페이지로 어, 여기 있네요. 전 어, 이거 몇 개 안 남았으니까 또 봅시다. 마무리할게요. <clears throat> 음, 조금 크게. 어이구. 어. 자, 어, 수영하는 거. 수영하는 거는 지난번 교재에는 아마 haben으로 나왔을 때 여기는 sein. 결론은 이거 지난번에 얘기한 것 같은데 둘 다 써. 이거는. 이거는 haben이냐 sein이냐 이거 시험 문제 내면 이건 큰일 납니다. 어떤 schwimmen은 어, 움직임을 강조할 때는 사실은 gehen, fahren, fliegen 그런 것처럼 ist. Ich bin geschwommen. Ich habe geschwommen. 뭐 독일 사람은 둘 다 쓰니까 같이 기억하면 어쨌든 geschwommen은 반드시 알아둬야죠. 음, 어디였지? 음. 어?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음. 네, 어, 이거 있네. 자, 조금만 쉴까요? 음, 삼십 초만. 아이고. 네, 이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음, 얘는 괄호 hat, ist 다 쓴다. Sehen, 아까 많이 나왔죠. Gesehen, sein, 어, ist gewesen. 이거 현재 완료도 중요하고, 어, 그 다음에 과거가 뭐였죠? War. 둘 다 알아두는 게 좋은데 특히 과거를 더 많이 쓴다는 거.
자, 이십일 분이 넘었으니까 이제 조금만 더 마무리하고 한 이십오 분 정도로 어, 맞춰보겠습니다. Singen, gesungen. 아, 노래하는 거 코로나 때문에 노래를 못해서 좀 답답하지만. 자, sprechen 말하다, gesprochen. 어, 나는 독일어를 말했습니다. 어, 많이 가능해요. Gesprochen. Stehen 아까 있었죠. 일어나다. 어, ich bin aufgestanden. 음, 거기서는 움직임 또는 장소, 상태 변화기 때문에 sein인데 어, 기본적인 stehen은 어, 여기 ist로 나오는군요. 어쨌든 어, 얘도 어, 사실은 이 sein haben은 다 쓴다는 거 아마 사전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는 어, 시험에 내는 게 좋지 않아요. Sein이냐 haben이냐. 어쨌든 ist로 돼 있으니까 같이. 실제로는 요거는 habe, 어, 아까 schwimmen이랑 마찬가지로 어, ist 하, 다 된다. 한번 찾아보고 같이 한번 나중에 학교에서 확인합시다. Gestanden. 근데 어, 아침에 일어나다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얘는 못 쓰는 거예요. 왜냐면 움직임, 이동 어, 그런 측면에서 ist로 알아둡시다. 자, treffen 누구를 만나다. 얘는 백 퍼센트 사격 목적어 있으면 무조건 haben이에요. Getroffen. Ich habe 어, meine Freunde getroffen. 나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자, trinken, getrunken. 요즘 우리 음료수 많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기본 동사 steigen이 뭐 등산하다 그런 뜻도 있는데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근데 um이 붙으면 얘는 환승, 갈아타는 걸 말해요. 어쨌든 등산도 움직임이니까 sein 결합인데 분리 동사니까 steigen의 피피가 gestiegen이니까 gestiegen, 아까 bleiben, 뭐 schreiben 형태가 비슷하네요. 그래서 umgestiegen 이렇게 알아두고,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Vergessen, 어, 요거 피피가 똑같네요. 어, vergessen. 원래는 어, 에센하고 기본 형태는 에센으로 보여지는데 중간에 어, 비분리. 그러니까 원형과 피피가 같으려면 기본적으로는 비분리가 돼야 됩니다. 잘 정리해 보도록 하고, 아까 승리하다는 gewinnen이 있었고 패배하다는 verlieren. Verlieren 뜻이 많겠죠. 또 물건을 어, 분실하다, 잃어버리는 것이 verlieren이니까 얘는 verloren이 되고요. 이해하다, 이거 우리 배운 당연히 아는 동사인데 어, 얘는 아까 stehen 동사가 있었죠. Stehen. 음, gestanden이니까 얘는 비분리일 때는 ge 절대로 안 들어가는 거죠. 아까 vergessen도 마찬가지고. 어, ich habe verstanden. Verstanden 이해했습니까? 어, ich habe verstanden. Ge가 빠지는 거. 음, haben이고요. 음.
그 다음에 아, 어디 아프다라고 말할 때 단순하게 아프다는 krank라는 형용사를 쓰지만 wehtun은 머리가 아파요. 뭐 이거 우리 배운 표현입니다. 얘는 분리니까 wehgetan. 아마 어, 배운 적이 있었을 텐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아, 앓다가 kennen도 있지만 wissen, wissen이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죠. Gewusst. 그 다음에 얘는 조동사니까 gewollt도 있지만 실제 더 많이 쓰니까 과거라 쓰니까 어, wollte가 된다는 거 같이 알아두면서, 자, 오늘 어, 한 이십오 분? 어, 이십오 분 넘었네요. 자, 뭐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거지만 그래도 같이 어, 암기하는 시간, 또 암기하면서 사전도 찾아보고 또 과거도 한번 폭넓게 한번 어, 미리 공부해 보세요. 어, 자, 그러면 오늘 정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 또 어휘 공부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힘내십시다. 화이팅!